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 이번 시간은 읽었던 책을 다시 읽어보는 시간, 리리드 시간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책은요, 레코스케라는 책입니다. 제목 레코스케. 아, 여기 제 포스트잇이 붙어있군요. 이게 습관이에요. 예, 왜냐하면 책을 볼 때 예전에 이렇게 접어서 봤는데요. 이렇게 접어서 봤더니 헌책방에 팔 때, 예, 가격이 떨어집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예, 포스트잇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봐요. 포스트잇 붙여서. 예, 중요한 장면 나올 때. 그리고 이제 계속 가지고 있을 책들은 이게 남아있으니까 나중에 볼 때 좀 참고가 되고, 예. 팔아야겠다 그러면 이제 포스트잇 떼어가지고 다음 볼 책 요 앞에다 이렇게 붙여요. 쫙 붙여놔요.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띈 거는 그 원래 공간에 돌아가기가 좀 그렇잖아요. 이렇게 재활용해가지고 이 보다가 이렇게 띄어가지고 하나씩 붙이고 뭐 이렇게. 예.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 레코스케라는 책, 이 책을 리리드로 가지고 나온 건 이런 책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어, 근데 사실은 번역이 되질 않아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는 전설로만 저희가 이야기를 들었고 정확하게 내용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건 일본 작가의 책입니다. 어, 모토 히데야스라고 하는, 어, 음반 수집 광이자 음악 광이 그러니까 구십 년대 중반부터 약 이십 년에 걸쳐서, 어, 연재한 책을 단행본으로 묶어서 낸 책인데요. 그 중에 세 번째 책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이 레코스케라고 하는 책입니다. 맞죠? 네, 세 번째 책인 거? 음, 앞에 서문에 그렇게 분명히 써져 있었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예, 첫 번째 책이건 두 번째 책이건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laughs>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만날 수 있는 레코스케 시리즈는 이게 이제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유일한 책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 시간에 제가 몇 번 다른 책을 소개해줬던 출판사인데요. 안나푸르나라고 하는 김영훈 대표가 운영하는 인디 레이블, 인디 출판입니다. 특히 이제 음악에 관한 책들을 많이 내고요. 아주 독특한 책들을 많이 그 출간을 하는 그런 회사예요. 이 대표 자체가 음악광이고요. 음악 또 음반 수집 매니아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레코스케라는 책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 또 이 책을 이제 국내 번역본으로 낸다라는 어떤 기획을 하게 된 건데 이 책을 기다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위 이, 이쪽 바닥에서, 소위 음반, 음악 바닥에서 이 레코스케는 일종의 전설이 된 책이었기 때문에 이게 한국 발매본이 나온다는 걸 알고 나서 굉장히 오래 기다린 책이에요. 제가 아직 이 그 평점을 읽어보지 않아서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아, 몇몇 사람들은 이 책이 나오자마자 기대를 마음껏 드러냈는데 또 책을 보고 나서 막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뭐 번역이 잘 안 됐다, 뭐 판형도 이상하다 막 이러면서 막 욕을 해놓은 사람들도 있어요. 이 김영훈 대표가 그래가지고 한동안 꽤 속상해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 책이 거의 남는 게 없대요. 어, 뭐 번역하면서 번역비 줘야 되고 뭐 원작자한테 또 들어가는 돈이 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 책이 사실은 그렇게 많이 팔릴 책이 아니거든요. 어, 이건 사실은 이제 책 내용도 그렇습니다만 이 책에서 이제 등장하는 인물들, 일본식 표현을 하면 이제 오타쿠들이죠. 이제 덕후라고 하는데 우리식으로. 그 몇몇 어떤 열렬한 그 매니아들에게 소비가 될 책이지 일반인들이 읽을 책이 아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이 책은 레코스케 그리고 어, 또 다른 인물들이 있어요. 레코걸, 레코조라고 하는 이 세 명의 캐릭터가 실질적인 주인공이고 매 에피소드마다 음반샵에 가서 음반 사는 이야기예요. 이게 뭐가 재밌겠냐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음악을 안 좋아하시거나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소위 이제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어떤 음악들에 대해서 어, 별로 관심이 없는 분들은 재미없는 책이에요. 어. 그런데 이 음반 수집광들 또 음악 매니아들이라면 이 책은 완전히 코를 바꾸서 자기 혼자서 몇 날 며칠을 낄낄거리면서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책이 좀 두껍긴 합니다. 뭐 이백 페이지가 좀 넘어가서 이백칠십, 팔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그런데 만화책이거든요. 어, 근데 뭐 이 책을 며칠씩 봅니까? 라고 하는데 이거 며칠이 걸려도 못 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요. 그 저 이 책 보는데 일주일 넘게 걸렸어요. 왜 일주일이 넘게 걸렸냐면 이게 이제 음악에 관한 책이잖아요. 읽다가 음악이 나오면 책이 멈춰요. 그리고 그 저는 이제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는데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음악을 다시 들어봅니다. 물론 이제 아는 음악이 있을 때도 있고 모르는 음악이 등장할 때도 있는데 모르는 건 당연히 찾아서 듣고요. 아는 음악이라 할지라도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걸 다시 한번 현장감 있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걸 또 찾아서 듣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에피소드 한 세 개 가면 하루 가요. 음악 듣다가. <laughs> 아주 기묘한 책입니다. 이 책의 이제 첫 번째 에피소드에 이제 불량 음반 구입 사건이라고 해서 이런 게 있어요. 어, 음반을 사러 갔는데 그 레코드 판인가 재킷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제시 에드 데이비스라고 하는 그 재밌는 아주 락 음악을 들려주는 음, 그런 아티스트의 에, 음반에 대한 에피소드가 등장합니다. 이게 유명한 음반이에요. 이렇게 인디안처럼 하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예. 나중에 이제 찾아보세요. 뭐 제가 다 일일이 안 해도, 안 해도 되잖아요. 보이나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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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여기.
그러니까 레코스케가 음반을 사러 갔는데 중고 음반 가게에 주로 가요. 어, 돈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일본은 중고 음반 가게가 워낙 잘 돼 있어서 뭐 없는 판이 없습니다. 갔는데 어떤 음반을 봤더니 하나는 그 안에 있는 이제 엘피, 레코드 판은 멀쩡한데 밖에 자켓이, 이게 재킷이라고 하거든요. 앨범 커버를. 이 재킷이 막 지저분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 하고서 똑같은 음반이 하나 더 잽싸게 뽑았어요. 그랬더니 재킷은 깨끗해. 근데 음반을 뺐더니 음반이, 아, 이 음반이 이게 기스가 나 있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해요, 주인공이. 아, 이거 뭘 사야 되지? 재킷을 포기하고 그냥 음원, 음반이 깨끗한 거 살까? 음반이 좀 그렇더라도 재킷이 깨끗하게 낫지 않나? 막 이렇게 고민하다가 다시 그 음반 샵에 갔는데 깜짝 놀라게 되죠. 어떤 놈이 벌써 왔다 갔어. 그런데 좋은 재킷에서 알맹이로만 바꿔가지고 가져간 거야. 그래서, <laughs> 그래서 기스난 음반과 엉망인 재킷의 판만 남아있는 거예요. <laughs> 안 웃겨? 네? 안 웃겨? 안 웃긴가요, 감독님? 예. 이게 음반 매니아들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그걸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이런 에피소드들이에요. 이런 게 담겨져 있어요. 저희도 무릎을 탁 치죠. 아, 그럼 되는데. 예? 뭐 그런 에피소드. 그리고 또 다른 에피소드 볼까요? 음. 여기 이제 이런 거예요. 씨디 가게에 가요. 씨디. 이제 레코스케는 되게 씨디보다는 이제 엘피를 사 모으는데 왜 씨디 음반 가게에 갔느냐? 아, 거기 일하는 여학생이 너무 예쁜 거야. 그래가지고 가서 있는 판도 사고 안 사도 될 판도 사고 막 이래요. <laughs> 그녀를 보기 위해서. 그러다가 결국은 아휴, 쓸데없는 짓이다. 이미 갖고 있던 판을 또 씨디로 사는 것도 그렇고 이 정도 금액이면 엘피를 몇 장은 살 텐데 하고서는 포기해버리죠. 그리고서는 그날 산 음반을 그냥 엘피, 그 씨디만 이렇게 빼내고 봉투는 여기다 휙 집어 던진 채 가버리는데 나중에 왔더니 그 봉투 안에 어, 그 씨디 상점에 아르바이트 여학생의 편지가 있었던 거예요. 카우보이 모자의 손님께 제가 씨디, 매일 씨디를 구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모르는 음반들만 구입하고 계셔서 어느새 존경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괜찮으시다면 오늘 밤 전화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이런 이제 메모가 남겨져 있는 거예요. 예. 그런 기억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제가 예전에 라디오 진행할 때요, 재미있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고등학교 학생인데 그 집 앞에 있는 이 닭꼬치집의 그, 어, 누나를 짝사랑한 거예요. 그 이제 닭꼬치집 사장님의 딸인데 그 그렇게 청순하고 아름답더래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그 누나를 보기 위해서 매일 닭꼬치집에 가서 닭꼬치를 먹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친구가 닭고기 알러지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야, 이거 로미오와 줄리엣보다 더하지 않나? 그래가지고 계속 가서 닭꼬치를 먹는데 이 당연히 두드러기가 나죠. 알러지가 있으니까. 그 피부과에 가요. 그럼 선생님이 이 약을 먹으면 낫습니다 라고 했는데 약을 먹으면 뭐 할 거야. 약 먹고 나으면 또 닭꼬치 먹고 또 올라오고 또 약 먹고 낫고. 그러니까 매주 그 약을 타러 병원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은 남의 속도 모르고 아니 왜 이렇게 약이 안 듣죠? 안 들을 수밖에. 그 누나를 만나기 위해서 계속 닭꼬치집에 가는 그 한 고등학생의 사연을 제가 심야방송 라디오 할 때 만난 적이 있는데, 그런 이제 어떤 첫사랑에 대한 기억들 같은 걸 이 레코스케의 그 씨디 이 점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 에피소드가 음반을 사 모으는 사람들에겐 약간 그 피식하는 웃음을 자아내게 되는 건 뭐냐면, 레코스케는 엘피판을 모으는데 그 누나는, 그 여자는, 그 소녀는 바로 씨디를 파는, 어, 샵에 있다는 거죠. 한편으로 이야기하면 이 작가가 아, 결국은 엘피이지 않습니까? 십육 비트의 씨디보다는 옛 아날로그적 정서가 남아있는 이십사 비트의 엘피가 더 음악을 듣기에 적절한 매체 아닌가요? 라고 슬쩍 이 에피소드 뒤에 자신의 이야기를 숨겨놓고 있다는 겁니다. 아, 음반을 사모으는 사람들에게는 그 이야기가, 아, 에피소드 뒤에 이야기가 읽히기 때문에 단순한 첫사랑의 에피소드처럼 보여졌던 이 레코스케의 씨디샵, 아, 소녀와의 이루어지지 못한 로맨스는 바로 음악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이야기를 또 숨겨놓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의 에피소드를 보면 폴 맥카트니의 일본 공연 기념, 이렇게 해서 도쿄돔에서 벌어졌던 폴 맥카트니의 공연에 대한 에피소드가 나와요. 이 이야기를 막 둘이 나눕니다. 같이 간 그 레코걸과 폴 맥카트니의 팔십 년대 음반 중에서 뭐가 좋았나, 어떤 음악이 있었나 막 이야기를 나누는데, 슬그머니 폴 맥카트니가 공연을 끝내고 이 레코걸과 레코스케의 이야기를 엿듣다가 하는 에피소드가 <laughs> 등장을 합니다. 사실 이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대단했던 아티스트들은 팔십 년대에 발표한 음악들에 있어서 그다지 큰 평가를 받지 못했어요. 너무 상업적인, 어, 변화들이 아니냐라고 해서 사실 팔십 년대는 지금에 와서야 새롭게 조명되고 있습니다만, 어, 그 당시에는 그렇게 아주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팔십 년대는 이제 락 음악이 그 이선으로 물러나고 이제 신서사이저를 통한 소위 이제 컴퓨터의 미디를 사용한 전자음악이 유행을 했던 뉴웨이브의 시대였기 때문에 전통적인 음악 팬들이라든지 음악 평론가들은 상업적 음악이다, 아, 비디오를 사용한, 뮤직비디오를 사용한 아주 천박한 음악이다라고 아주 혹한 점수를 줬던 시대이기도 하죠. 여러분들 아마 그 닉 혼비의 원작을 영화화했던 사랑도 리콜이 되나요? 라는 영화를 보면 거기 잭 블랙이라는 인물이 챔피언 바이닐이라고 하는 레코드 샵에서 이제 존 쿠색이라고 하는 친구 밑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어떤 손님이 와서요, 자기 딸에게 줄 거라고 그 스티비 원더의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가 담긴 음반을 달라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팔십 년대 최고 히트곡이었거든요. 그럼 그냥 팔면 되잖아요. 근데 잭 블랙이 막 화를 냅니다. 아니 말이에요. 어? 팔십 년대 스티비 원더 음반 다 쓰레기야. 어? 얼마나 명작들이 많은데 그런 쓰레기 같은 음반을 그 사가냐고. 못 팔아! 막 하는, 하는 에피소드가 등장을 해요. 나만 재밌는 거지. 예. 나만 재밌어. 이런 이야기는. 그러니까 이제 음악 잘 아, 아, 깊게 안 들으시는 분들은 자 이제 별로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이야기는 사실 이제 음반 수집광들이나 음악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거든요. 이제 빵 터집니다. 레코스케의 이 팔십 년대 폴 맥카트니 음악에 대한 이야기도 바로 그런 이야기들이 등장을 해요. 폴 맥카트니도 육십 년대 비틀즈, 칠십 년대 이제 윙스 시절을 거쳐서 이제 팔십 년대에 뭐 솔로 음반들도 발표를 하게 되는데, 어, 그런 음악들이 일본에서도 인기가 있다라는 걸 이 레코스케와 레코걸의 어떤 이야기 속에서 슬쩍 엿듣고 가는 장면 같은 거는 굉장히 인상적인 에피소드입니다. 그러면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의 음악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에피소드죠. 오늘 이 책 소개하면서 약간 이런 기분이 들어요. 그 세상에서 가장 하지 말아야 될 짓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코미디 영화를 보고 나서, 코미디 프로를 보고 나서 그걸 친구에게 설명하는 거예요. 자기는 너무 재밌게 봤거든. 야 말이야, 거기서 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라고 설명을 하는 순간부터 이제 질곡에 빠집니다. 코미디는 설명을 해서 남을 웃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얘기를 시작하는 순간 점점 늪으로 빠져들어가는 듯한 그 기분을 <laughs> 얻게 되거든요. 상대는 점점 이상한 놈을 봤다는 듯이 쳐다보죠. 이 자식은 뭐지? 그게 재밌다는 거야? <laughs> 막 이러면서 쳐다보게 되는데 오늘 레코스케가 그러네요. 예, 이건 나 혼자 재밌게 본 책이야. 그러니까 이 책은 누군가에는 하나의 위대한 작품으로서 인식될 수 있는 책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전혀 흥미없는, 어, 정말 쓸모없는 책으로서, 어, 평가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럼에도 이 책을 리리드로서 다시 한번 가지고 나온 것은 세상에 점점 자기만의 깊이 있는 세계, 또 뭔가 전문가로 불릴 만큼 오랜 시간을 하나의 열정을 쏟아붓는 사람들이 그다지 많지 않아졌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 어디서나 음악을 들을 수 있고 필요하다면 위키피디아라든지 전 세계의 구글을 통해서 많은 자료들을 다 리뷰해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에 있는 것이 마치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게으름을 피우고 더 이상 흥미를 갖지 않은 채 찾아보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읽어야 될 것들, 들을 수 있는 것들은 점점 더 많아졌지만 그것들을 아는 사람들은 점점 더 줄어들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아쉬운 마음을 가져보게 됩니다. 하나의 취미를 가진 사람이 자신과 비슷한 취미를 가진 사람을 만났을 때의 즐거움, 그리고 밤새도록 소주 한 잔이나 맥주 한 잔을 기울이면서 자신들이 좋아하는 세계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즐거움, 그런 즐거움을 모토 히데야스의 레코스케는 이십일 세기의 여전한 음반 수집가들 또 음악 팬들에게 던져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책에 대한 사람들의 서평은 구 점 육 점입니다. 좋아요. 어린 시절 백판을 사고 바이닐을 사 모으던 오십 대로서 왠지 옛 시절이 떠오르면서 추억에 잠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책이다. 바이닐에 대한 각종 소소한 즐거움과 애환이 재밌게 그려지면서 공감 백 배였다. 별로요. 조지 해리슨 매니아가 등장해서인지 너무 전문적인 얘기들이 많이 등장해서 읽다가 집중이 안 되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비틀즈는 뭐니 뭐니 해도 존 레논이지 라고. <laughs> 이 책의 즐거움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거예요. 뭐야 씨, 왜 폴 맥카트니를 이렇게 중요하게 다뤄? 역시 비틀즈는 존 레논이지 하면서 이 책과 싸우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덕후의 세계가 아닐까 하는 생각 해봤습니다. 레코스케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어, 다른 단행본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한 권의 책은 한 권의 여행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한 권의 책은 하나의 거대한 음악입니다. 하나의 에피소드를 읽어나갈 때마다 발견하게 되는, 또 다시 듣게 되는 과거의 음악들, 아주 흥미진진한, 음, 경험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토 히데야스의 레코스케 오늘 리리드에서, 어, 읽어드렸습니다.